Hello everyone, I'm Juny from Juny Korean T V. Welcome, welcome, welcome to my channel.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네, 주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십일월 이십일 네, 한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나요? 와우, 주말이 이제 바로 내일이네요. 음. 오늘 조금 좋은 일이 있으셨나요? How was your day? Anyway, it's time to study Korean with Juny. Please join my class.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벌써 십일월 이십일이지요. 네, 금요일입니다. 예. <laughs> 토요일 저녁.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쇼핑하거나 또는 가격과 관련된 어, 주제를 다룰 거고요. 필요한 유용한 여러 가지 좋은 표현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Okay, it's time to study Korean with Juny. 어서 오세요. Welcome, welcome, welcome. 환영합니다. 주니 Korean 티비 오신 거래도 그냥 금요일은 편하고 좋습니다. 네, 하준 씨도 어서 오세요. 아, 여기 매일 조금 추워요. 아, 그래요? 멕시코가 이제 겨울인가요, 그러면? 음. 멕시코도 사계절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물론 한국처럼 뚜렷한 사계절은 아닐지도 모르지만, 네, 사계절이 있고 눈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조금씩 추워지는군요. 우리 하준 씨는 오늘 어땠어요? 하준 씨 반갑습니다. 네, 하준 씨 어서 오세요. 오늘 잘 지냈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 하준 씨 뭐 하셨나요? <laughs> What did you do today? 하준 씨 오늘 뭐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What did you do? In Korean, 오늘 뭐 했어요? 또는 뭐 하셨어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뭐 하셨어요? What did you do today? 네, 멕시코는 조금 추워지고요. 글쎄요, 필리핀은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How's the weather in your country, Philippines? 하준 씨?
네, 하준 씨한테 질문 드렸어요. What did you do today? 오늘 뭐 하셨어요, 하준 씨? 네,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는 Juny Korean 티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피피티 보이세요? 네, 이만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만. 한국 날씨요. 어, 추워지고 있어요. It's getting colder and colder. 예, 추워요. <laughs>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It's getting colder and colder. So in Korean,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해요. 오늘 많이 추워요. <laughs> 아, 오늘 그냥 쉬었어요. 네, 이곳의 날씨는 춥지도 덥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아, 그렇군요. 네, 자연애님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김장하는 거요? 네, 배워야죠. 자, 우리 이만도 어서 오세요. 이만 반갑습니다. 자, 아, 언제 갈까요? <laughs> 자연애님 언제 갈까요? 네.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오뎅. <laughs> 예, 어묵, 어묵, 어묵. 네. 아, 따뜻하게. 오케이, 좋습니다. 아, 따뜻할 때도요, 더블 시옷 쓰세요. 이렇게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 이렇게 쓰세요. 네, 영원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따뜻하게거든요. 그래서 더블 시옷이에요. 더블, 더블 디귿. 두 개 다. 따뜻 할 때요. 다 디귿 두 개씩 쓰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택. 네, 영원쌤 감사드려요. 어서오세요. 네, 우리 이만 왔고요. 그리고 우리 에드가택 하준씨, 네, 영원쌤, 문상철 박사님, 자연애님 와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필리핀은 뭐 아까 우리 하준씨 말로는요. 네, 춥지도 덥지도 않고 너무 좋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필리핀은 뭐 겨울이 없으니까, 음, 겨울이 없으니까 추울 일은 없겠지요.
근데 우리의 그냥 가을 정도의 기온도 굉장히 추워하더라고요. 워낙 겨울이 없어서 그런지 예, 조금만 추워도 엄청 추운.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헤어쌤, 헤어닥터 영원쌤, 네, 문상철 박사님. 여기 급 추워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아마 전국적으로 기온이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거기, 음, 진도, 아, 진도 아니죠. 어디라고 그러셨죠? <laughs> 경상도 김해 아니고, 음. 아무튼 네, 여기도 추워졌어요. 낮에도 춥더라고요, 오늘은. 낮에 운전하는데 <laughs> 손이 시려웠어요. 차 안에서. <laughs> 운전하는데 손이 시렵더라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자연애님, 우리 문상철 박사님, 헤어닥터 영원쌤 오셨고요. 이만 에드가택, 그리고 우리 하준씨 출석했습니다. 출석했습니다. 네, 주무세요. 주무세요. 자, 오늘은요, 어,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고요. 어, 제가 혹시 새로운 분이 오셔도, 유친 분이 오셔도 인사는 길게 못할 것 같아요. 어, 오늘부터는 제가 실방에, 어, 광고를 안, 안 했어요. <laughs> 아니, 졸리시다고 하니까. 여기 제가 오늘은요, 광고 안 붙였어요. 실방 오늘부터 안 붙이려고요. 제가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음, 계속 그 실방 끝나고 나서 보면은요, 노란 딱, 노란, 노란, 노란 얘가 붙어요. 그래서 이걸 공개로 할 수가 없어요. 자꾸 계속 그래요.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나쁜 말을 하는 것도 아닌데 어떤 단어에서 걸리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광고 안 붙이고 실방한 다음에 일단 비공개를 돌리고 나서 키포인트 되는 데만 편집해서 그냥, 어, 영상을 올리려고요. 라이브로 말고 그냥 편집해서 수업 부분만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 학생들이 보기도 더 편하고 어차피 인사하고 막 이렇게 보내는 시간들이 좀 길어서 한 시간 반이 뭐 다 수업은 아니잖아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학생도 제 방으로 볼 때 조금 지루할 것 같고 어차피 그냥 실방은 실방대로 하고 그냥 아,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끝나고 일단 비공개를 돌리고 나서 편집하고 나서 이제 업로드 할 때 보면 뭐 필요한 것만 딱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우리 아연양 어서 오세요.
아연양 반갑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일찍 왔죠? <laughs> 제가 우리 아연양 스케줄 다 알고 있어요. 오늘은 학교에서 일찍 왔지요? 음. 아니죠. 뭐 그렇, 그렇다고 또 안 오신다고 하면 제가 또 슬프죠. <laughs> 오시는 거는 그냥 뭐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와주시고요. 아니면 뭐 안 바쁘실 때. 근데 최근 들어서 계속 그런 현상이 계속 돼가지고요. 어, 굉장히 여러 개를 비공개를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수업을 알차게 그냥 이제 조금 임팩트 있게 한 십 분, 십오 분을 설명하고 나서 그 부분만 편집하고 따로 올리고요. 어, 기본으로 하고 있는 라이브는 라이브 하고 나서 비공개를 돌리겠습니다. 네. 그래야 또 뭐 희소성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은 물론 오시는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열심히 오는데 어, 그거를 또 비공개를 돌려서 막는 것도 편치는 않는데, 그래서 그냥 수업 부분만 예, 편집해서 올리면 우리 학생들이 보기도 좋고 또 yellow도 피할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부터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문상철 박사님. 네, 우리 아연양 고마워요. 자, 그럼 일단 시작해 볼게요. 혹시 어, 새로운 분이 오셔서 제가 이렇게 길게 인사 못 하더라도 혹시 우리 스패너 분들께서 계시면 저 대신 인사 좀 나눠주세요. <laughs> 네, 일단 그래서 피피티는 바꿔봤고요. 오늘의 theme is price, 가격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요. 음, 잠시만요. 시간 체크 좀 할게요. 지금 우리 몇 분 지났을까요? 어, 아르비프 어서 오세요. 네, 아르비프 어서 오세요. 오케이, let's get started. 자, 지금 십육 분 오십이 초 지나고 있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영상을 한 십칠 분 때부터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Okay, thank you everyone. Let's get started. Okay, today's theme is 가격, 가격 in English price, price. So if you want to buy something, you can go to the department store or uh, Closed stores, so the salesperson asks like this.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In Korean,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이렇게 해요. Of course, help means 돕다. 뭘 도와드릴까요? But we don't say like that. Just 뭐 찾으세요? Okay? May I help you? 뭐 찾으세요? If you want to just look around and you don't want to buy anything, you can say like this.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I'm just looking around. Or just I'm just looking. You can say like this. I'm just looking or I'm just browsing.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Okay. Or if you want to buy something, you can say like this. 이거 보여주세요. Show me this one, please. Show me this one, please. In Korean, 이거 보여주세요. Okay? 이거 보여주세요. Show me this one, please. And you can ask like this. Can I try it on? Can I try it on? Or can I try them on? Okay? Can I try them on? Can I try it on? 입어봐도 돼요? 자, 한번 써볼까요? 입어봐도 돼요 means can I try it on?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Can I try it on? 네. And you decide to buy something. You can like, you can say like this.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I'll take this one. I'll take this one. Or I'll take it. 이렇게 할 수 있어요. In Korean, 어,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자, means 이걸로 할게요. I'll take it. I'll take this one. 이걸로 할게요. 네, 이걸로 할게요. I'll take this one. I'll take it. And maybe if you want to buy this one, you can, you want to know the price. In Korean, 얼마예요? 얼마예요? How much is this? Or how much uh, is that? 뭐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얼마예요 means how much.
자, 얼마예요는요. 얼마에요도 맞고요. 얼마예요도 맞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자, how much is this or how much is that? In Korean, 얼마에요도 맞고요. 얼마예요. Yeah, both are okay. No problem. 얼마예요 or 얼마예요. Yeah, both are correct. In English, how much? How much is this? How much is that? 얼마예요? Or 얼마예요? You can use anything. Okay. 어, 이 드레스 너무 비싸요. 이 드레스 너무 비싸요. This dress costs uh, an arm and a leg. Means uh, very expensive. 자, cost가 가격이잖아요. 근데 an arm and a leg 그러면 팔, 다리 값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다 할 때 쓰는 말이죠. Too expensive. 자, 뭐 여기 드레스도 되지만 뭐 다른 거로 바꾸셔도 되겠죠. This watch costs an arm and a leg. 이 시계 너무 비싸요. 이 드레스 너무 비싸요. 이 가방 너무 비싸요 할 때 팔과 다리 값이다. <laughs> 얼마나 비싸면 그렇게 말할까요? 이거는 그냥 idiom, 관용어라서 그냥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비쌀 때 쓰는 말. 예, The costs an arm and a leg. Too expensive. 이 드레스 너무 비싸요. 예, too expensive의 의미입니다. 그쵸? 근데 too expensive는 아니고요. 어, 조금 비싸요. 좀 비싸요 할 때 that's a bit pricey. 자, price에 y를 붙여서요. 비싼 이런 뜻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that's a bit pricey. That's a bit pricey. Or that's a bit steep. That's a bit steep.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파티마. 자, 아주 비싸진 않고요. 좀 비싸요. 좀 비싸요. A bit, a bit 쓰셔가지고요. 어, 좀 비싸네요. That's a bit pricey. That's a bit steep. Steep이 원래 경사진 이런 경사가 심한 이런 뜻인데요. 그 경사가 심한 것도 있지만 값이 비싸다는 뜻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비싸진 않으니까 a bit, a bit, a little bit 뭐 같은 말이죠. 그래서 좀 비싸네요. That's a bit pricey. That's a bit steep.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어, 우리도 이거, 이 가방 샀어요. <laughs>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지르다 이런 말도 쓰거든요, 한국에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if I uh, bought something, we say 질렀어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요. 그래서 영어로는 I splurged on this bag. 자, 뭐 this bag 다음에 뭐 아무거나 바꾸셔도 괜찮아요. Splurged. 그래서 이게 사실은 돈을 쓰다의 의미기는 해요. Splurged 하면은 splurge 하면 돈을 많이 쓰다인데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비싼 거를 확 산 <laughs> 그런 느낌으로 어, 말씀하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뭐 this bag도 괜찮고요. 뭐 this dress, this computer 뭐 여러 가지 그 아이템 바꾸시면 되고요. 뭐 이거 샀어요. I bought 하셔도 되지만 그냥 우리가 늘 하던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지르다, 질렀어요. 질렀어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비싸지만 샀어요. 네, 맞아요. Thank you. 티마, thank you so much. 예, 비싸지만 샀어요. 그럴 때 우리가 질렀어요. 이렇게 말해요. 지르다인데요. 아까 쓴 것처럼 지르다. 지르다 is a basic form. 질렀어요 is I, I already bought something. So I splurged on, on 꼭 쓰셔야 돼요. This bag. 네. 그 다음에요. 뭔가 이렇게 어, 원래 값보다 좀 비싸게 샀을 때 rip off 이렇게 쓰거든요. Rip off. 이게 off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붙어 있다가 떨어질 때 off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rip off 하면요. 나한테 붙어 있던 돈이 떨어졌어요. 누군가 떼어갔어요. 즉 내가 원하지 않게 돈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제 값보다 훨씬 비싸게 주고 샀을 때 우리 바가지 쓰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바가지 쓰다. 그래서 oh, actually the price is not that expensive, but I paid a lot. In the case you can say oh, 바가지 썼어요. 바가지 썼어요. In English, I got ripped off. 바가지 썼어요. 이렇게 말해요. 바가지 썼어요. 네, 바가지 썼어요. This is an idiom. 음, very common idiom in Korea. 자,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우리, 우리처럼 뭐 바가지 쓴 그런 느낌으로 뭔가 제값보다 훨씬 많이 주고 샀을 때 uh, ripped off 이렇게 써서요. 우리랑 같은 의미예요. 원래 뭐 원래 뭐 뭐라 그럴까요? 어, originally the price is ten dollars, but I paid fifteen dollars. So in that case you can say I got ripped off. 그러죠. 한국말로는요. 나 바가지 썼어요. 어떡해. 이렇게 돼요. 바가지 썼어요.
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파티마가 왔으니까 다시 한번 위에부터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자, if we want to buy something, yeah, we go to department store or groceries or shopping center. So the person who sells ask like this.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But help means 돕다. 그래서 뭐 도와드릴까요? But we don't say like that. Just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May I, may I help you? 뭐 찾으세요? But I don't want to buy anything. I just looking around. So in that case, you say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한국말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I'm just looking or I'm just looking around or I'm just browsing. In Korean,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네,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Or if you want to buy something, you can say like this. 어, 이거 보여주세요. Show me this one, please. Show me this one, please. 이거 보여주세요. Or can I try it on? Can I try it on? 자, try on 하면은 입어보다. 그러니까 맞는지 안 맞는지, 어울리는지 아닌지 한번 입어보지요. 그럴 때 try on 쓰거든요. 그래서 can I try it on? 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In Korean, 입어봐도 돼요? 이렇게요. 입어봐도 돼요? 예, 물론 거의 돼요. <laughs> 한국에서는요, 다 입어보고 사요. 그래서 입어봐도 돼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입어봐도 돼요? 이렇게요. So you decide to buy something. You can say, I'll take this one or I'll take it. 어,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말하실 수 있어요. 이걸로 할게요. I'll take this one or I'll take it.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또 얼마예요? 얼마예요? How much? Just how much or how much is this? How much is that? 얼마예요? 자, 아까 얘기했는데 우리 파티마 늦게 왔으니까요. 네, 전영민님 어서 오세요. 얼마예요도 되고요. 또는 얼마예요도 맞습니다. 다 똑같아요. 괜찮아요. 네, 입다, to wear. But here, try on, try on, 입어보다. 예, 맞아요. 얼마예요도 맞아요. Correct. 얼마예요도 맞습니다. Both are okay. 자,